해변가에 아름다운 연인이 쫙 앉아 있습니다. 네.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음악을 준비했어. 자, 이제 이 이어폰으로 우리 둘이 듣는 거야. 그래? 자, 헤어져! 뭐 요런 상황. 예?
안 풀리니까, 안 풀리니까.
이게 이렇게 집어 던졌는데도 안 풀립니다. 네? 이어폰이 만약에 이 핸드폰 안에 정말 눈에 안 띄게 들어가 있다. 이 지금 그냥 캐릭터 그 핸드폰 케이스 같죠?
네.
근데 놀라운 사실 이 안에 요렇게 이어폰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이어폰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청소기 보시면 요렇게 나오죠?
아, 그래요.
그리고 이렇게 해서 당기면 다시 들어갑니다. 네, 그리고 이걸 제가 이 모양을 보여드린 이유는 디자인적으로 얼마든지 결합이 될 수 있습니다. 부자연스럽지 않도록. 그래서 제가 최종적으로 그리고 있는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아예 겉에서는 알 수 없도록 뭐 눈을 이렇게 착 빼면, 뭐 눈을 이렇게 착 빼면, 죄송합니다. 좀 징그러우셨나봐요. 그러면 뭐 이제 다른 부위에서 뭐 가슴이라도 뭐 손.
야, 왜 자꾸.
죄송합니다.
이게 왜 네 무덤을 파니?
그러려는 의도는 아니에요. 진짜 어딘가에서 아무튼.
저기 너무 상품이 저질 상품.
예. 죄송합니다. 그러려는 의도는.
제품만 설명해, 그냥.
예.
이미지 좋았는데.
죄송합니다. 긴 얘기 안 드리겠습니다. 이어폰 케이스, 이케이케. 합쳐서 이케이케. 이렇게 이케이케, 이케이케 하시면 된다 그래서 이케이케. 요거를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. 네.
일단 뭐 디자인적인 요소와 기능적인 요소를 결합시켰다는 게 재밌는 아이디어인 것 같고요.
네. 네.
이케이케.
네네.
이름이 또 일단 재밌는 것 같아서 사실 혁신의 기본적인 요소는 재미이기 때문에 일단 재밌는 것 같습니다.
이케이케. 네. 네. 감사합니다. 저도 못 들었던 재밌다는 얘기를 얘네들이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께서 보고 느낀 그대로 김종학 씨냐 윤형빈 씨냐 잠깐만요. 1번이냐 2번이냐 여러분 결과 확인합니다.
아, 이 씨가 이길 경우에
자, 34는 와! 윤형빈 씨가 8강에 올라갑니다.